문장을 많이 외우면 영어가 좀 회화가 잘 되느냐? 공무원 공부를 하고 싶은데 영어 지금 기초가 하나도 없다고요? 영어 회화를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네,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혼공티비의 허준석입니다. 저는 영어를 십사 년 정도 가르쳤고 영어 방송 한 십일 년 정도 해왔어요. 한 삼백만 명 이상의 온라인 수강생들부터 오프라인의 강의를 갔을 때 진짜 많은 사람들을 접했고, 영문법부터 영어 회화까지 제가 정말 안 해본 게 없고요. 어학연수 제가 딱 오 개월 이십 일 갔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쭉 넓은 방향의 영어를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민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답변을 해주기 위해서 이 혼공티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늘 질문하는 것들 제가 열려 있으니까 덧글로 많이 소통하고요. 그 다음에 커뮤니티로 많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에 있는 영상들 많이 많이 보시고 혼공! 후트!